아, 오늘은 이 피라민크스 큐브 아주 쉬운 겁니다. 잠시만요. 카메라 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저 눈 감고 섞을게요. 저 눈 감고 섞을게요. 이거를 제가 초 안에 맞출 거예요. 음, 역시 슈퍼제약이죠. 슈퍼로 빠르게 제 이름 넣어서 제약. 자, 이 정도 섞인 게 됐죠? 이거를 어떻게 맞출 거냐? 맞춰보겠습니다. 시작! 아이고야, 쓰러졌네요. 펴보기. 한 다음에 정확히 안 됐잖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쓰러져가지고 지금 여기 보고 있습니다. 큐브는 여기 있고요. 많이 섞을 거예요. 잘 섞여. 아, 돌리고 돌리고. 이 정도 섞으면 되죠? 자, 이 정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 되고 있죠? 자, 한번 보고. 자, 갑니다. 시작. 자, 됐죠? 자, 정확히는 이건데요. 일단은 비너기 좀 해주십니다. 자, 이게 왜 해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봐봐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를 하면 돼요. 자, 잠시 돌리듯 되돌릴게요. 자, 이거를 막 이렇게 막 섞어요. 근데 이런 피라민크스는 거의 웬만하면 없을 거예요. 있으신 분도 있지만 이렇게 막 섞어져 있죠? 그럼 여기서 이걸 봅니다. 그러면 여기로 보내기가 초록색이 제일 쉽겠죠? 얘를 하면 얘가 막 엉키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일단 저는 이렇게 돌릴게요. 됐죠? 어, 뭐야. 잠시만, 이렇게 돌리는 게 더 낫겠다. 자, 이렇게 만들어야 뭐야.
자, 일단은 여기 가운데 빼고 다 맞춰보세요. 일단 이거는 쉬울 거예요. 안 쉬우신 분도 있지. 맞출 때는 한 곳으로 몰아놔요. 하고 얘도 돌리면 맞고 얘도 돌리면 맞는 곳에 해주시면 되는데 잠시만요. 자, 이렇게 일단 섞고요. 다 섞을게요. 자, 일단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해봅시다. 이건 삼각형이기 때문에 저 쉬울게요. 자, 이렇게 만들었죠. 일단 이렇게 따라주면 돼. 여기 밑에도 똑같아야 됩니다. 밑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뒤에를 한번 보세요. 이 둘이 바뀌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여기 노란색 아니고 여기 파란색 아니고 또 찾고 여기도 봅시다. 이렇게 바뀌어도 되죠. 바뀌어도 되는 곳은 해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천 번, 스무 번, 백 번, 이만 번을 해도 아니 무한 번을 해도 이거는 안 돼요. 이렇게 돌리면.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여기 바뀌는 거 진짜? 이렇게 하면은 다 맞아집니다. 밑에도 보면은 다 맞아집니다. 자, 잘 보셨죠? 아주 간단해요. 공식 하나로 피라민크스 해법이죠. 어. 이렇게 쉬우신 분은 처음 했어요. 아, 근데 이제 피라민크스랑 그리고 여기 보자. 제가 가지고 있는 큐브들 중에 얘는 안 맞춰져 있는데 맞춰야 되겠네요. 얘도 얘도 일단 꺼내고 얘도 맞춰져 있어. 얘도 꺼내고 일단 메가민크스 삼삼 삼삼 이제 변형이죠. 이거 또 맞출 거고 이것도 맞춰야 됩니다. 이거 이거 피라민크스 삼삼. 이거는 좀 신기해요. 이렇게 하면은 하다 보면 이게 색깔이 두 개여서 이게 구분하기가 힘들거든요. 일단 이거 작은 큐브, 작은 큐브, 작은 큐브였다. 원래. 작은 큐브랑 일반 기본 삼성 큐브죠. 이건 이제 이게 뭐냐 하는 분들도 있겠는데 이건 기어 큐브예요. 이걸 한 번 돌려도 안 돌아갑니다.
이거를 열두 번 돌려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아, 맞다. 세 번 돌려야지. 세 번 돌려. 아, 열두 번 돌리면 제자리로 돌아오는구나. 아, 네. 열두 번 돌려야지 똑같아집니다, 모양이. 일단 이거 기호 큐브, 그리고 일반 작은 이, 이거 삼성 이거는 뺄게요. 얘 있으니까. 그리고 또 보자. 아, 어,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 맞춰졌나? 맞춰져 있네. 자, 애플, 애플 큐브인데 이거는 모양이 같아서 좀 헷갈립니다. 여기랑 여기랑 같아서 어디가 어디 가야 되는지 몰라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툭 튀어나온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걸도 이제 다 맞출 수 있긴 하지만 얘는 좀 애플 큐브고요. 이게 어, 좀 삼삼 큐브 변식, 변식인데, 변형인데 얘처럼 이게 이렇게 나올 수 없거든요. 삼삼은 이게 바뀌는 이상 이 가운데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일단은 얘는 뭐냐? 얘 뭐였더라? <laughs> 다음에 이름 공개할게요. 일단 이렇게랑 얘 얘는 지금 뜯겨 있는 상태예요. 여기가 이렇게 막 하면은 밀어 밀어줘 밀어 밀어 일, 일 큐브 밀어 이, 이, 이랑 일, 삼, 삼, 이거를 이거 그리고 아, 사사가 안 보이네. 사사는 아, 됐다. 자, 일단은 여기 섞여져 있는 사사 이거 다음에 맞출 거고요. 지금 저걸 어제 섞었나 오늘 섞었나. 얘도 이제 저 맞추고 있는 도중이에요. 여기 엣지, 여기 엣지를 안 맞추고 여기 중간, 홀, 여기 중간 블럭 먼저 맞추고 이제 여기 나머지 맞추는 거. 사사공식이랑 비슷해요 거의. 숫자만 좀 늘어난 거지. 이건 좀 특이한 큐브거든요. 이건 이런 큐브예요. 이런 큐브인데 하나, 둘, 네 번을 돌려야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삼, 삼이랑 똑같은데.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다 섞어집니다.
자, 자 이렇게 다 섞여집니다. 모양이 아예 틀어지는 거죠. 아예. 이건 신기하죠. 이렇게 돌려서 이제 이걸 이렇게 맞추는 건데, 이거는 삼삼이랑 비슷한데 이거 마지막 공식이 좀 이상합니다. 차례차례 한번 설명 설명을 해줄게요. 자, 오늘 했던 이 피라밍크스 기어 이 큐브 이상한, 자, 모양이 틀어지는 미러, 미러라는 큐브 거울이고요. 지금 저가 이렇게 있습니다. 핸드폰 이렇게 쭉 핸드폰 보이죠? 아, 설명한 거 아닌 게 있는데 이거는 삼삼사 지금 받침하고 있던 거예요. 삼삼사 삼삼사 큐브인데 이것도 이렇게 하면은 큐브 이상해요. 그래서 이렇게 못 돌리거든요, 저 거는. 근데 돌아지는 게 거예요. 일단 이거랑 받침 다시 하고, 아, 됐다. 그 다음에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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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사, 사. 이것도 사, 오 공식이랑 비슷한데 이거 이렇게 맞춘 다음에 엣지 다 맞추는 거예요. 지금 저가 대충 섞었기 때문에 그렇고요. 대충 섞었기 때문에 이거를 맞추기 쉽고요. 일단 이렇게 섞었습니다. 나중에 어렵게 하기. 사사랑 그리고 일삼, 일삼삼, 일삼삼삼, 일삼 뭐라 했지? 아, 일삼삼 미러 큐브. 으 철골렘 같죠? 으 일단 이렇게 하고 삼삼 일반 큐브, 제가 제일 잘하는 큐브 중에 하나예요. 이게 간즈라는 큐브 있는데 걔는 여기 안에 보시면은 다 자석이 있어요. 근데 저는 없기 때문에 그래도 저 이거 저 거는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걸 열어보면 자석이에요. 자석이 있어야지 이게 이렇게 해야지 잘 돌아갑니다. 이제 그거 깨지면은 그게 자석이 없으면은 이제 이거는 그냥 그거는 이제 똥이야, 똥. 완전 그냥 일반이랑 마찬가지죠. 없어도 살기는 하긴 하는데 뭐 잘 안 돌아가요. 일반이랑 잘 안 돌아가요. 이 이것도 간즈가 있고, 간즈가 이, 삼, 삼, 사, 사, 오 많, 많아요, 많아. 자, 이 큐브랑 이 사, 과일 모양 사과. 사과죠. 이거 이렇게 하면 다 틀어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틀어지는 것처럼 틀어지고요. 어떻게 맞추지? 아, 대충 저는 이거 잘 못 맞춥니다. <clears throat> 더 안 섞이게 해놔야지. 일단은 이건 애플이라는 큐브고요. 잘 섞으면 유튜브 보고 해야 되겠죠? 잘, 저는 이거 잘 못 맞춥니다. 빠! 그래서 안에 있는 즙을 쭉쭉 빨아먹는 거죠. 가. 구멍이 뚫려있는 아주 신기한 큐브입니다. 손 하나가 이만해요. 뚫려있어요. 총에 보시면은 뚫려요, 뚫려. 이렇게 뚫려서 어, 총 빼줬네. 자, 이렇게 되고. 자, 이것도 신기합니다. 예쁜 모양 만들었어. 안 만들어. 자, 이렇게. 다시 원상복귀. 이거, 이거 작긴 한데 이게 여러 두 가지 색이에요. 그래서 총 삼색. 삼색 큐브입니다. 삼색 큐브. 메가민크스. 이거는요, 이게 좀 힘들어요. 이게 맞추는 게. 이거 몇 년 내가 태어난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어쨌든 그 언, 어, 이천 년 후에 우리나라 그 최초의 선수가 뭐 일 위를 했나요? 세계 일 위를 했나요? 그랬다는 사, 사람이 있는 여자 선수가 있는데요. 이걸 팍 돌리고 엄청 빠르게 맞춥니다. 그리고 삼삼 미니, 삼삼 미니죠. 삼삼 미니. 자, 이거는 막 섞어 섞어. 음, 섞으면 안 돼. 너무 힘듭니다. 이거 맞추기가 또.